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휴대전화의 전원을 신은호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살기 좋은 어촌이 될 수 있도록 포스트 어촌 그간 강화 후포항 어촌뉴딜 사업의 해양수산부는 어촌뉴딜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해서.
후포항은 8, 90년대 최고의 먹거리로 유명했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시설이 노후화되고 어획량이 줄어들면서 사람이 찾지 않는 그런 뜸한 곳이 되었지만 이번 후포항 뉴딜 300 사업을 통해서 전국에 이제 300곳, 한 곳에 약 100억 예산을 들여서 뉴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을 계기가 되어서 정말 우리 어민들의 소득 증대와 또 전국의 관광객들이 역사와 문화의 고장 강화를 찾는 그런 계기가 돼서 지역경제도 활성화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셋!